계약이라든가 업무 진행에서 극대화를 시키고 또 완성을 시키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도 생길 수 있고요. 여러 주변의 방해들이 있습니다. 뭔가 하나 고비를 자꾸 넘어서 다음 걸 가야 되고 약간 이런 느낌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조금 분간을 조금 하기도 조금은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진전이 더딜 수는 있으나 그래도 한 해 운기 자체로는 그 일을 어떻게 해서든 해결해가고 나가는 운입니다, 여러분. 당신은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영암의 선화보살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토끼띠 운세에 대해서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방해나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어, 문제를 해결하고 또 밀고 추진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어떤 계약이라든가 업무 진행에서 극대화를 시키고 또 완성을 시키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도 생길 수 있고요. 여기서 어려웠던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어, 이때는 또 융통을 하던 아니면 여기서 또 메꿔지던 이렇게 어떤 돌아가는 형태가 되는 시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 여러 주변의 방해들이 있습니다. 내가 뭔가 하나 취하려고 하는데 조금 아까 어떤 어려움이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조금 그때그때 이렇게 착착착이라는 느낌보다 뭔가 하나 고비를 자꾸 넘어서 다음 걸 가야 되고 약간 이런 느낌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해가 나한테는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조금 분간을 조금 하기도 조금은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좋긴 좋은데 결론을 지어서는 좋은데 뭔가 자꾸 고비가 하나씩 들어온단 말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어, 나는 바쁜데 해야 될 일은 너무 많은데 식구가 아파. 어, 그러니까 얘예요. 그래서 거기도 신경 써야 돼. 아니면 내가 진짜 바쁘고 이거 빨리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아이가 유치원에서 아프다고 전화가 와. 유치원 안 간다고 자꾸 속썩여. 이러다 보니까 내가 주변 환경들에 약간 어떤 방해 요소들이 생기다 보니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진전이 더딜 수는 있으나 그래도 한 해 운기 자체로는 그 일을 어떻게 해서든 해결해가고 나가는 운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어찌됐든 내가 내 기운을 잘 쓰고 또 오뚜기처럼 그게 나아가는 모습이니까 다행 아닌가요? 그리고 이제 사람 간의 유대관계도 이때는 그닥 나쁘지는 않습니다. 건강으로는 소화기 계통 질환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십육 세 기묘생 여러분, 우선 이제 이건 인간관계에 대해서 말을 해드릴게요. 우선 학교이든 이제 직장이든 마음에 안 맞는 사람으로 인하여서 매번 신경이 조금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학교라는 공간은 수업도 갖고 그러다 보니까 피하기가 조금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 내가 조금 예민해지고 스트레스가 쌓여서 조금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공부나 어떤 집중에 의해 있어서는요. 그리고 직장인들이라면 아, 이거 내가 그만둬야 돼, 쟤가 그만둬야 돼, 약간 이런 것처럼 그 자리가 너무 상황이 싫고 버겁게는 느껴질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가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 방해 요소들이 조금씩 껴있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약이다라는 것처럼 시기가 가면 사그러들으니 경솔하게 맘먹고 직장을 관둔다라거나, 응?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했다 하거나 이제 이런 것들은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가 말려 들어가잖아요. 그죠? 운기가 이럴 때는요, 내가 못 피하러 갔는데 뭐를 만나는 격이라고, 또 당장 여길 그만두면 내가 숨통이 트일 것 같아서 딴 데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실로. 이제 근데 가봤자 운기가 이럴 때는 다른 환경도 그러한 상황이 꼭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인내하시고 한 자리에서 어쨌든 내 능률이 오르고 그게 이력이 될 때까지 움직이지 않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또 스물여섯 살 기묘생 분들은요, 이성 간의 갈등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만남도 있고 또는 또 내가 있는 이성이 있는 상황에서 어떤 불안한 관계가 조금 형성되기도 하고요. 또 이런 운일 때는 내가 집착을 부리기도 합니다. 어, 갑자기 안 하던 행동들을 너 어디 갔었어? 어, 아니 너 왜 이렇게 나한테 안 맞춰주는데 이러면서 약간은 내가 예민해져서 또 그 상대를 조금 힘들게 할 수도 있으니 이 부분에 있어서 서로 왼수가 되지 않도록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른여덟 살 이제 정묘생 여러분, 어, 이분들은 그래도 구름이 걷혔다, 세상이 따스하다, 이렇게 도움의 손길들이 좀 여러 각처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맘만 먹으면 이게 필요했는데 누군가 선물을 주거나, 아, 이게 필요해서 말을 할까 말까, 막 금전이라도 말을 했는데 어, 그거 내가 해줄게, 이런 것처럼 뭔가 아, 이게 왜 이렇게 뭐가 좋지? 풀리지? 음, 약간 이런 느낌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떤 내 생각도 변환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때는 마음이 조금 편안해져요. 아, 별거 아닌 일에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아, 별거 아닌 일에 괜히 신경 썼네 라고 하듯이 조금 내 생활에 있는 것들이 조금 따스해지고 온기가 느껴지는 시기, 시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처음에 뭐 뜻이 안 맞는 사람도 나중에는 조금 융화가 된다거나 상호간에도 협의가 되듯 원만함도 생기고 이제 이러니까 초반에 조금 혹시나 다툼이나 어떤 방해 요소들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시간이 조금 약인 것처럼 해결이 되니 너무 초반에 많은 에너지를 쓰거나 내 입으로 함부로 아 걔는 말이야 라고 좀 나중에 부끄러워할 말들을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음, 자녀에게 약간의 건강 문제는 들어올 수 있고요. 또 학업 등 또 건강 이런 것들에 신경 써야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서른여덟 살 이제 이분들은요, 부모님의 도움도 이때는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도움이라 그랬잖아요. 거기에 부모님의 도움도 포함입니다. 자, 오십 세 을묘생 여러분, 어, 이분들은 이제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하지 말아라 라고 먼저 일러드릴게요. 어, 내가 몸통을 가졌으면 팔 한쪽은 내줘야 됩니다. 온전히 다 내 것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인과의 마찰, 뭐 어떤 경쟁, 약간 심리적인 압박이나 불안감들은 들 수 있고요. 이때는 그래서 협의가 되게 중요해요. 합의가 중요하고요. 이제 욕심은 금물이고 어떤 상호간에 오케이, 이 정도는 인정하고 약간 타협을 하고 가시는 게 제일 좋을 듯 합니다. 운은 좋아도 다 가질 수 없는 해입니다. 그래서 팔 한쪽 쯤이야. 아예 이제 손해를 안 보고 갈 수는 없다는 얘기이고요. 근데 이게 있어요. 손해인 듯 하나 결과적으로 나중에 가면 어라? 이거 내가 이득이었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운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너무 처음에 주거나 떼주는 걸 아까워하지 마세요. 육십이 세 계묘생 여러분, 어, 귀머거리 벙어리, 이제 이 해에는 말을 삼가셔야 합니다. 누군가의 편을 이렇게 든다던가 스스럼 없이 나의 감정을 표현한 것만으로도 구설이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직장에서나 사회에서 체면이 상하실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말이라는 것이 와전되기도 해서 다른 사람의 말도 들어봐야 하는 것이나 올해 내가 하는 말에는 앞뒤 안 보고 구설이 됩니다. 어, 그래서 참 억울하죠. 그래서 뭐 이 나이에 구설이 얼마나 무섭겠냐마는 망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칫하면 또 금전과도 내가 연결이 되고요. 이 부분 유의하시고요. 또는 말을 이용하여 직업을 쓰시는 분들도 올해는 또 이제 구설 조심하세요. 이제 교육하시는 분, 뭐 이렇게 컨설팅 하시거나 컨텐츠 사업 어찌됐든 말을 이용해서 타인에게 내 감정이나 어떤 지식을 전달하시는 분들도 또 이런 것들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조금 좋은 해이지만 방해 요소들이 약간은 이 있고 또 나이에마다 처해지는 상황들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금전이 다 나쁜 건 아니고 사람 간에 인간 간에 구설이 있는 것이니 아 토끼띠 좋다며 라고 이렇게 또 이렇게 한쪽만 치우쳐서 생각하지 말으시고요. 이 부분이 취약하다라고 일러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이라면 남편으로 인한 근심수가 들어올 수 있고 남성분들이라면 자식으로의 근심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 건강상으로는 혈압 관련 심장질환, 순환기 계통에 관심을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십사 세 신묘생 여러분, 아, 신묘생 여러분은요, 크게 드러나는 기운보다는요, 안으로 좋은 일이 생겨요. 그래서 금전적인 흐름에서도 생각지도 못한 부가 이익이라든가, 어? 아니면 뭐 자식이 용돈을 준다던가 이런 약간 이런 것들을 취하는 해이고요. 또 금전으로 불안정했던 집이라면 어떤 해결이나 실마리들이 풀려서 아 이제는 좀 숨쉴만 하는 시절들이 내년에는 이제 그것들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런 운일 때는 돈운이 좋다 보니까 막혔던 문서, 어, 이제 움직이지 않았던 문서들도 움직입니다. 이게 이제 현금으로 나한테 눈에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문서를 정리한다거나 이제 이때는 하나 둘씩 정리하시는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때 좋은 기회에 쇳불도 당김에 빼라고 이 해운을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가정 내에서도 부부간에 자식 간에서도 싸웠다가도 어, 집 나간 아들도 돌아오는 것처럼 좋은 화합되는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또 만약에 너무 없으신 분들은 또 이래요. 예를 들어 수급자 신청했는데 수급자가 됐어. 아니면 내가 엘에이치 아파트 같은 걸 신청했는데 아 그게 당첨돼서 내가 이제 집 걱정은 안 해야 돼. 이제 이런 식으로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이런 식으로 내년에는 그래도 재물이나 내 의식주가 조금 편안해지고 숨이 쉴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늘어납니다. 허나 가을생과 겨울생 분들은요, 병원들의 신세를 조금 지실 수 있으니 그 부분 갑작스러운 건 늘 낙상밖에 없잖아요. 이 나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런 사고수에 주의하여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뼈에 관련한 수술수도 들어오니까 허리가 안 좋았던 분들, 무릎이 막 너무 심각했던 분들, 이때는 급작스러운 사고로 들어오는 것보다 내가 내년에 운도 안 좋다는데 무릎 수술 이거 인대 때문에 아픈데 할까? 어, 아니면 이거 시술이라도 할까? 그래서 이때 내가 미리 액마기처럼 갖고 이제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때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어, 태어난 환경, 그리고 뭐 자라나면서 만난 인간관계, 또 그 안에서 성립된 내 생각, 그리고 또 내 사주팔자, 이 모든 것들이 세운과 만나서 한 해가 결정이 돼요. 실은 이렇게 운을 말을 하지만 이게 참 복잡한 것입니다. 근데 세운은 늘 공평해요. 어, 그 해에 그 띠를 가진 사람들과 또 나이마다 다른 이제 역할을 주지만 세운은 늘 공평합니다. 갖다 쓰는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거죠. 올해는 그래도 나에게 봄날이다, 따스한 날이다 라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운이 더 도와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좋다라고 하는데 부정적인 말을 조금 갖지 마시고 올해는 내 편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또 그렇게 실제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갑진년 토끼띠 운세였습니다.